시원시원합니다. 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너무 일단 분위기 압도를 당했던 것 같아요.
It was awesome.
어,
Yeah, it was awesome.
어,
네, 카빈에서 두 분이 갈라지면서 새로운 식구들을 만나서 만들어진 밴드 같은 인상이 안 들고요. 지금 저는 최소한 삼, 사 년 이상 아니면 고등학교 때부터 친분이 쌓여져서 이렇게 온 분들 같아요. 분위기도 그렇고 어쩜 이렇게 같이 무대를 즐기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어떤 정서들이 다들 어떤 밴드를 해야만 하는 디엔에이를 타고난 분들이 딱 좋은 베스트 패밀리를 만난 것 같아서 어, 앞으로 계속 좋은 무대를 좀 보고 싶은 욕심입니다. 잘 들었습니다.
하진 씨가 정말 눈에 너무 계속 들어왔어요. 너무 액션도 너무 좋고 베이스 라인도 오늘 들었던 음악들 중에.
음.